안녕하세요, 롤잇지입니다. 오늘은 목이 안 좋으니까 좀 조용하게 할게요. 이제 씨맥이 지난 삼월 구약식 처분을 받은 건 다들 아시죠? 이제 구약식 처분으로 벌금형이 나왔다는 것은 죄가 인정이 됐다는 겁니다. 법 규정 내에서 부당한 행동들이 있었고 서드 선수가 충분히 폭행임을 느꼈다고 주장을 했고 씨맥 감독 또한 일부 사실들에 대해서 부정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 일부 사실이 폭행죄에 해당한다는 것이죠. 피드백 과정이었다는 특별한 사정을 제외하고는 이제 밝혀진 사실로만 본다면 일반적으로 폭행죄가 인정이 되는 게 맞다고 하네요. 아무튼 그래서 씨맥 쪽에서는 부당하다 해서 정식으로 재판을 청구를 한 거고요. 근데 찾아보니까 이게 사실 그냥 소드가 나는 폭행임을 느꼈다라고 주장을 하면은 뒤집기가 쉽지가 않다고 합니다. 네, 보시다시피 이렇게 상추만 던져도 폭행죄가 성립되기 때문에. 네, 그럼 만약이지만 벌금형이 확정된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그럼 라코는 어떤 징계를 내릴까요? 혹시 바실리 사건을 아시나요? 중국 프로게이머 바실리가 개인 방송 도중에 여자친구에게 신체적 위협을 가한 사건입니다. 라이엇이 바실리와 여자친구를 면담을 하면서 진상을 파악했고 두 사람 모두 직접적인 폭행에 대해서 부인을 했습니다. 라이엇 또한 폭행에 대한 결정적인 증거를 찾지는 못했어요. 하지만 무방비 상대에게 신체적인 폭력, 사망의 공포를 느낄 수가 있는 위협을 가했다는 것에 무게를 두고 라이엇으로부터 이십 개월 대회 출전 금지 처분을 받습니다. 영상을 아래 링크에 올려드렸으니까 보시고 오세요. 네. 자, 이런 짓을 하고 이십 개월입니다. 이제 그리고 대부분 사람들이 납득을 했죠. 이제 반면에 씨맥은 폭행죄가 있지만 영구정지는 아무도 납득하지 못하는 상황. 이제 라코는 어떤 결정을 내릴까요? 자, 최악의 경우에 영구정지를 당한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한 가지 흥미로운 판례를 보여드릴게요. 이제 국가대표 펜싱 코치가 선수를 주먹으로 때리고 징역 육 개월의 무기한 자격정지를 받은 사건입니다. 하지만 코치가 이거는 너무하다 해서 항소를 했고, 자, 여기 결과를 보세요. 자, 이 사건 지도자의 우월한 지위를 이용한 폭행이라고 볼 수 없고 원고가 피해자와 합의를 하고 반성을 하고 있다는 점, 원고가 국가대표로서 한국의 국제적 위상을 높였다, 그리고 피해자의 상해 정도가 경미하다라는 이유로 원심을 파기하고 원고에게 벌금 칠백만 원을 내렸습니다. 자, 이제 간단하게 칠백만 원짜리 죄지만 무기한 자격정지는 심하다. 자, 그렇다면은 씨맥은 백만 원짜리니까 백만 원짜리 죄가 무기한 자격정지가 되면 오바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